여러분 안녕하세요. 옥화대디입니다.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산에 잠깐 들어왔는데요. 지금 산에 들어오자마자 이런 커다란 버섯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게 사이즈가 손바닥만 해요. 이 버섯 사이즈가 엄청 크죠? 자, 아주 싱싱합니다. 이 버섯들이 이렇게 둥글게 보면 균환이라 그러죠. 균환을 이루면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자, 줄줄이 사탕입니다. 조금 시기적으로 조금 늦어서 이렇게 좀 상한 것들도 보이고요. 아직 깨끗한 것도 보이고 좀 뭐 섞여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얘들은 완전히 좀 맛이 갔고요. 지금 보시는 이 버섯이 흔히들 말하는 서리버섯이라고 합니다. 서리버섯. 그리고 정명은 회색 깔때기 버섯입니다. 이 버섯 표면에 이렇게 보면 이렇게 회색빛이 감돌고, 흰털 깔때기 버섯 보셔서 아시겠지만 흰털 깔때기 버섯하고 거의 비슷합니다. 요거는 한번 만나면 대량으로 만날 수 있는 버섯이고요. 이 버섯은 딱 데쳐서 드시면 좋고요. 이것도 약간 이렇게 녹균화가 되면 이렇게 속에, 음, 잘 안 보이시나? 속에 이렇게 벌레들, 특히 개미들, 개미들이 대에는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보면 개미들, 개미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개미들이. 그래서 조금 그 싱싱한 거를 채취해서 이렇게 드시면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버섯입니다. 자, 회색 깔때기 버섯이 아주 엄청 많이 보입니다. 지금 계속 비가 좀 와서 이 버섯의 상태들이 그다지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나뭇잎 밑에도 보이고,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 이 버섯이 사이즈가 상당히 큰 버섯이라 한 몇 개만 채취를 해도 뭐 된장찌개 같은 거 끓일 때 넣어서 드시면 상당히 맛이 괜찮은 그런 버섯입니다. 요거는 가위로 이런 식으로 잘라야 깨끗하게, 네, 벌써 벌레들이 먹어서 구멍이 나 있습니다. 이렇게.
예, 회색 깔때기 버섯입니다. 회색 깔때기 버섯. 서리버섯이라고 합니다. 서리버섯. 서리가 내릴 때 올라온다고 해서 서리버섯이라고 하는데, 서리도 안 온 것 같은데 이렇게 벌써 다 폈네. 이거를 딸 때는 짠, 이런 거, 이런 가위가 좋거든요. 이런 가위를 가지고 위쪽만 이렇게, 어, 여기 밑에도 하나 더 있네. 이렇게 잘라주면 그나마 손질하기가 조금 편합니다. 사이즈 보세요. 엄청 좋습니다. 아, 요거는 A급이다. 그래도 벌레들이 좀 먹긴 하는데 얘들은 개, 조그만 개미들이 많이 먹어요. 조그만 개미들이. 그래서 이 버섯을 잘라서 보면 조그만 개미들이 속에 조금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끓는 물에 살짝 데친 다음에 요거를 요리를 해서 드시면 됩니다. 진짜 서리버섯, 이 회색 깔때기 버섯이 지금 장난 아니게 올라왔습니다. 장난 아니게. 벌써 이렇게 노균화된 것도 있고 가시 활짝 다 핀 것들 엄청납니다. 엄청나. 근데 요번 주에 비가 와서 버섯 상태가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자, 한번 몇 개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산에 와서 이런 거 이렇게 뭐 한 번씩 만나면 기분은 참 좋습니다. 뭐 크게 이, 이게 뭐 비싼 버섯 이런 게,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먹을만 한 거, 또 벌레들 잔뜩 먹고 했겠지만 노균화돼서 이런 것들은 막 늙었잖아요. 이 속에 보면 다 이렇게 벌레들 막 먹고 이런 거는 뭐 못 먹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런 것들은 상태가 좀 좋고, 이번엔 비가 와가지고 얘들이 비가 안 왔으면 아마 상태가 이거보다는 좀 좋았을 거예요. 근데 비가 와서 벌써 곰팡이가 피는 것들도 있고, 이렇게 가 위쪽만 잘라가지고 채취를 하시면 되거든요.
어, 크, 커요, 버섯이. 이렇게. 어, 버섯이 뭐, 버섯 하나가 그냥 이만합니다, 이만해. 버섯 하나가 엄청나게 큽니다. 이 정도면 대박이죠? 회색 깔때기, 깔때기 버섯 대박입니다. 대박. 대박 났습니다. 이 버섯이 시기를 맞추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. 어떤 버섯이든 조금 늦게 가면 저렇게 다 망가지고, 또 일찍 오면 안 올라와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. 야, 지금 요 보이는 요 버섯이 세 가닥이 이렇게 오므라져 있는 요런 모습인데, 요런 모습이요? 요런, 요런 모습, 요런 모습인데, 이게 말뚝 버섯과 버섯입니다. 근데 이거 제가 이름이 갑자기 지금 생각이 안 나요. 이게, 아, 이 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. 이 이름은 제가 나중에 그 자막으로 좀 넣어 드릴게요. 아, 요 버섯을 여기서 만나네. 이 버섯이 한, 한 번씩 보기가 힘든데, 또 이쪽은 이렇게 군락이 형성이 돼서 좀 몇 개 차가 보이고 있습니다. 이게 말뚝버섯과 버섯입니다. 말뚝버섯과. 어우, 여기저기 많이 나 있네. 여기도 보이고. 음, 좀 여러 개 차가 보이고 있습니다. 좀. 어우, 상태 좋아. Good. 따봉. 따봉입니다. 따봉. 얘들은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그래, 요 정도 돼야 딱 먹기 좋은데, 다들 지금 좀 빨리 자라가지고 바위에도 눌려있고 상태가 좋습니다. 아주. 요 정도 되는 거는 이 정도 되는 거는 일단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야, 너는 큰 갓버섯이 아직도 이렇게 위풍당당하게 서 있느냐? 큰 갓버섯입니다. 큰 갓버섯. 어딜 가나 있습니다. 어딜 가나. 어디 가나 보이는 이거. 이거 아시죠? 이거. 그래도 여기는 좀 다른 데 비해서 많이 안 보이는 편이네요. 이런 거. 쓰레기, 물병. 특히 이렇게 산에 와보면 이런 생수병, 커피, 여기, 여기 저기 또 있잖아요. 쟤는, 얘는 좀 오래된 거네. 오래된 건데, 봐봐요. 이거 봐. 이게 몇 년도인지는 뭐 분간은 안 되는데, 이런 거 썩지도 않아요, 산에서. 지금 저기 쓰러진 나무에 버섯이 하나 삭은 게 보여서 보러 가는 중입니다. 우와, 야, 아깝다. 엄청나게 큰 꽃목이 버섯인데, 아, 아, 상했어요, 지금. 상했습니다. 지금 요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는 요 나물, 지금은 이제 가을이라 많이 자라서 그런데요. 얘가 봄에 나물로 먹는 활량나물이라고 하는 겁니다. 얘가 지금 뭐를 보여드리려고 하느냐 하면, 요 씨앗이 맺혔어요. 씨앗. 요렇게 까맣게 씨앗이 익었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제가 한번 뜯어 볼게요. 우리 그 콩이나 팥, 팥, 어, 탁, 탁, 보, 보셨나요? 예. 요거. 요 씨앗이요. 씨앗이 꼭 팥처럼 생겼어요. 팥. 탁, 탁 하면 <laughs> 날아가는 거 보셨어요? 이 씨앗들. 덕순이라고 하는 애입니다. 덕순이. 덕순이도 이렇게 씨앗이 이제 다 익었어요. 씨앗이 다 익었고, 얘는 그래도 좀 사이즈가 좀 커 보입니다.
얘를 가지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헷갈리네. 어미를 손을 대려니까 좀 미안하긴 한데 한번 살짝 살짝 볼게요. 살짝 살짝 보고, 지금 얘는 그냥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큰 것 같지 않아요. 묻어주고 가겠습니다. 아, 진짜 추억의 꽈리입니다. 추억의 꽈리. 왠지 이거를 보면 할머니 생각이 나요. 할머니 생각이. 할머니가 생각나는 꽈리입니다. 여러분, 옥화대디 오늘 산행 즐겁게 하고 하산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서리버섯 원 없이 구경을 했고요. 또 산에 널브러져 있는 일부 쓰레기들 좀 주워가지고 내려왔습니다. 여러분, 주말 즐겁게 보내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안녕! 지금 제가 하산을 했습니다. 하산을 해서 제 차 세워놓은 옆에 근처에 왔는데, 지금 예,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어마어마한 쓰레기가 지금 너불, 너불러져 있습니다. 너불러져 있어요. 이렇게 먹고 다들 그냥 음, 이거를 가, 가, 가지고 가면 될 건데, 막걸리병에 음료수병, 물병, 응? 커피 종류도 아주 많습니다. 종류도 커피병, 맥주병, 장갑, 응? 장갑을 쳐 끼고는 여기 와서 다 버려놓고 간 거예요, 이거. 응? 어휴, 어마어마한 쓰레기, 어마어마한 쓰레기. 지금 제가 어휴, 이 까만 봉다리로 한 봉다리입니다. 한 봉다리. 아, 참 사람들 진짜 기본이 안 돼 있습니다. 기본이. 기본이 안 돼 있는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. 아휴, 음. 아, 더러워 죽겠다 진짜.